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이 제사장의 규례로 또 묵상이 되어지길 원하고 도전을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어지며 주님의 사람으로 빛과 소금 노릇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28장은 우리가 제사장 옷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보여주었다면 이제 29장은 제사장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옷이 그죠? 28장에 준비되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의복을 착용하면 제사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장을 이제 세우기 위해서 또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 절차가 물론 29장 1절부터는 무언가 가져오라고 먼저 설명하고 있지만 그 제사장을 세우기 위해서 첫 번째 하는 예식은 제물을 가지고 뭔가 행위를 하기 전에 먼저 이 제사장들을 어떻게 하죠? 첫 번째 예식은 물로 그들을 정결케 합니다. 흔히 말하면 그죠? 부정타지 않도록 목욕 재개하는 그런 종교적인 행위, 종교인들이 하는 그런 행위와는 달리 보아야 합니다. 또 아니면 죄를 씻는 그런 도덕적인 행위, 그런 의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죠? 오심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이 왜 세례를 특별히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데, 그와 예수님의 오심의 준비는 그죠? 그의 길을 평탄케 하고 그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사는 것이 세례 요한의 목적이었는데, 왜 세례 요한은 특별히 물로 그들을 정결케 하는 일들을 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제사장을 그죠? 물로 씻기는 의미와 비슷하다고 보아야 되는데, 에스겔서나 아니면 이사야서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특별한 구원하는 그날이 있을 텐데 그날에 내 백성을 물로 먼저 정결케 해서, 그래서 내 백성을 준비시켜서 그렇게 구원하겠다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서 내가 어떻게 주님의 오심을 준비할까? 아, 그것은 바로 내가 이 일을 하는 거다. 백성들을 이 메시아를 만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이 나의 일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로 그들을 정결케 해야겠다. 그 마음을, 그 사명을 그렇게 세례 요한이 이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증거하는 일도 그의 일이기 일이겠지만 그들을 물로 정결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준비시키는 것이 그의 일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제사장을 한편으로는 물로 씻겨서 정결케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까지 이 제사장도 자신의 삶을 살았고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물로 정결케 씻겨서 이제는 과거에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던 삶, 내 의지로 살았던 삶이 이제는 죽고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지는 정결한 자로 준비시를 먼저 시키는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입니까? 마치 제사장이 제사장의 옷을 입듯이 우리도 구원이란 달리 표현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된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죄가 씻겨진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하나님의 은혜로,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가 정결케 된 것인데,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정결케 된 오늘 우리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더욱더 생각나고 기억됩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런 감격함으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자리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번째 절차를 보면 당연히 제사장이 드디어 이제 옷을 입습니다. 옷을 입는 절차는 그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먼저 속바지를 입고 그 다음에 세마포 속옷을 입고 청색 겉옷을 입습니다. 거기에다가 에봇이라는 거죠. 견장과 같은 것을 달고 판결흉패라 그래서 그 부분을 붙인 다음에 허리에 허리띠를 띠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붙여진 관을 그렇게 머리에 쓰는 절차를 가집니다. 그렇게 옷을 입은 그에게 뭐합니까? 이 본문을 우리가 또 한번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사실은 30장의 구체적인 제조 방식에 나타나는데 기름, 그죠? 관유라고 되어 있는 제사장의 기름을 붓습니다. 이 기름을 붓는다는 이 동사가 명사가 되어서 쉽게 말하면 메시아 또 그리스도라는 이 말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뜻은 달리 표현하면 기름을 부어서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름을 부어서 세운 하나님의 종이다. 기름을 붓는 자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세워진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 하나님의 종이 대부분 누구였습니까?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종이 첫째는 여기에 당연히 나타나는 제사장이었고, 두 번째로는요 선지자였고, 그리고 세 번째가 왕을, 그죠? 하나님의 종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종의 의미가 뭡니까?
기름을 붓는 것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아, 하나님이 특별한 뜻을 그에게 두시고 이제 우리가 그의 권위에 인정해서 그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권위로 세워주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는, 부음을 받는 사람은요, 오늘 여기 있는 이 대제사장 같은 사람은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기름이 자기에게 부어지는 순간에 아, 이제 하나님의 뜻만을 내가 행하라고, 내가 말하는 것도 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포하고 내가 행하는 일들도 내 손과 발도 내가 내 뜻을 행하고 내 손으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하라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종종 그죠? 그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은 사단의 자식이라고, 그죠? 유대인들을 향해서 자기를 비난하고 또 자기에 대해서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굉장히 아주 무서운 선포를 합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이 기름 부어 세웠습니다. 언제 기름 부어 세워졌습니까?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그에게 기름 부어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라고 하시죠? 나는 내 뜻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하라는 대로 말했고 하나님이 보여주는 대로만 행하는 메시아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종이다. 이렇게 선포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누구의 권위가 주어진 겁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주어졌고 그의 행하는 모든 일들은 자기의 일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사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한다는 것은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그죠? 그들은 미워하고 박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한편으로는 사탄의 자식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사탄의 종일 뿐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과감하게 선포한 것이죠. 우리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오늘 제사장의 위임 절차를 받지만 우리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세워진 자들입니다. 목사님들만 또는 아니면 장로님만 또는 그죠? 안수 집사님만 기름 부어 세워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바로 예수님에 의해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서 이 땅에 보내어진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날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행해야 되는 존재, 주님의 뜻만을 나타내야 되는 존재인 것을 놓치지 않고 그렇게 기름 부어 이 땅에 세워졌다는 것을 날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러기에 세상 사람들도 한편으로 왜 우리를 때로는 자신과 너무나 닮아 있을 때 실망하고 때로는 욕하는 것입니까? 그들은 나름대로 기대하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과 달라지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에는 그래도 우리와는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기업을 하더라도, 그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기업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살더라도 또 직장 가운데 상사를 섬기더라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먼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냥 이 땅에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누구의 뜻을요? 내 뜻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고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누구라고요? 나의 권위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의 이 모습을 이해하지 못하고 때론 속일 수도 있고 때로는 너무 순전해 보이니까 때로는 사랑만 하니까, 그죠? 아, 저 사람은 좀 등쳐 먹어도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그죠? 아니, 그냥 대접하니까 때로는 섬겨주니까 당연히 섬김을 받는 것이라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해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속일 때 그들은 누구를 속이는 것입니까? 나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섬기고 있는 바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그 모습을 펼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손해볼 때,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서 때로는 억울하여질 때, 상처 입을 때 그 상처만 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처럼 선포해야 합니다. 너희들이 어떻게 무서운지 모르냐. <laughs> 그렇다고 그 대놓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이런 자신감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 담대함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름 부어 제사장처럼 세운 존재인 걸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절차를 보면 이제 제사를 드리는 부분들이 오늘 이 본문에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미 가져오라고 한 것이 있죠. 소 한 마리와 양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소 한 마리는 뭐 때문에 가져옵니까? 바로 속죄 제사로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위임을 받는, 그래서 제사장의 옷을 입었지만, 그래서 기름을 부었지만 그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이 속죄 제물에 안수를 합니다. 그 소의 안수를 하는 것이죠. 그 안수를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제 저 제물은 바로 나다 라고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동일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이 모든 죄가 저에게 전가되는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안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제물을 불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의 죄가 용서받고 이제 내 죄가 전가된 것을 확인하는 절차를 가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늘 화제라고 말한 번제로 하나님께 불살라드리는 양에 대한 얘기가 나타납니다.
헌신을 하는 것이죠. 이제 나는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어 주님이 세우신 뜻대로 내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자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드리는 이 제사를 두 번째까지 합니다. 세 번째 제사는 아직 남았겠죠. 그 세 번째 절차는 19절부터 이제 드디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부분은 내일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분을 보면 뭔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됩니까? 그리고 우리는 제사장처럼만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사실은 스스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가 예수님께 그저 안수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자신에게 옮겨놓는 죽음을 하셨죠. 그렇게 예수님이 속죄제물로 우리에게 죽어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시켜 주시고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과 동일시 되었습니다. 어떤 부분으로요? 죽음에만 동일시 된 것이 아니라 죄에 전가되는 것으로만 동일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 되는 그 믿음 속에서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더욱더 묵상하고 기억하며 우리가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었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물로 씻겨지는 정결 예식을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대제사장에게 옷을 입히면서 기름 붓는 그 장면을 살펴보았고 그들이 이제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사를 속죄제사 그리고 우리가 보았던 이 번제라는 이 제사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비춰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또 기도하시면서 이 본문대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하시고 주의 권위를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또 주님과 더욱더 더불어 살아가는 오늘 이 땅 가운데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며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춰봅니다. 우리 자신들도 오늘도 주님께서 정결케 하셔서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죽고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살아나는 놀라운 긍휼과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주님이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원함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이 구원하신 것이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라고 주님이 우리를 기름 부어 세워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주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 가운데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주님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힘겨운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유혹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선포하여지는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내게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 있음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안수하였습니다. 오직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그러기 위해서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어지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어서 생명 가운데 우리가 사는 존재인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묵상하고 돌아갑니다. 오늘 또 생명의 능력들 주님이 주시길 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세 가지 제사장의 위임받는 절차를 우리가 보았는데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빛과 소금 노릇을 제대로 하는 주님의 능력자로 오늘 이 땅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 이제 기도를 더욱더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 주님께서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이 수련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그리고 첫 시간부터 때로는 너무나 다른 사람들을, 다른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될 텐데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기대가 되어지고 또 그 지체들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함께 주님께 나오는 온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 되어야겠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배울 수 있는 그런 연합 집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자신들의 한계를 깨고 주님의 능력자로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 구원시켜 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중고등부 수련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란 이 비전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우리의 예배의 자리마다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께 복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들릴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52명의 주님의 동역자를 세워주셔서 주님께 온전히 기도함으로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무엇을 하든지 무슨 행사를 기획하든지 날마다 주님께 먼저 묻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를 위해서 성령의 불길이 일어나는 금요 기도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전호신 이유아 선교사님 한국에 있는 동안에 잘 힘을 얻게 해주시고 또 좋은 동역자들 만나게 해주시고 또 우리 캄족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이 소개해서 도전을 받아서 캄족에게 저희들이 복음의 동역자로 더 많이 세워지는 그런 기회를 주님이 주시도록 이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다가 그렇게 돌아가기를 원합니다.